오늘 제 팔 주년을 제일 먼저 축하해준 사람 누군지 알아? 이거 진짜 맞춰봐. 절대 못 맞춰. 나 그 너무 감동받았어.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연락이 와 있는 거야. 정답! 코토네! 와, 토네가, 토네가 나한테 팔 주년 축하한다 와 있는 거야. 나 진짜 너무 감동받았잖아. 진짜 너무너무 감동받았어. 그래서 난 토네 너무 좋아. 그래서 아니 진짜 약간 자고 일어나서 딱 이제 나 샵 가기 전에 딱 핸드폰을 봤는데 토네가 이렇게 연락이 있는 거야. 팔 주년 축하드려요. 앞으로 팔십 년, 팔백 년 행복하게 활동하시길 바래요 라고 하는데 음, 진짜 우리들 토네 많이 사랑해주세요. 답장했지. 너무너무 감동이라고. 나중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고. 코토네 씨 경쟁자니. 토네는 아직 선배님이라고. 응, 아직 선배님이라고. 편하게 언니라 했으면 좋겠는데 토네가 편할 때 하지 않을까?